야, 삼, 야, 오, 오탄 삼십팔 먹어. 마실 거니 몇 개 있어? 먹을 거?
저 아, 아예, 아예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구상만 하나.
그러면. 어? 뭐라고?
구상만 하나 있어요. 구상만 하나 있고 붕대 이십 개.
그럼, 어, 이거 다 가져가고. 먹어, 먹어. 이 다른 적, 적차 아니야? 이거 적차다, 이거. 이거 적차야. 적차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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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붙는다. 밑으로 잡을게.
하나 기절? 하나 남았어요?
둘기절 끝.
끝.
오케이.
아, 아직 멀었었구나, 니네.
어.
쓸큰 집에 사람 안 보임? 차 정면. 이 방, 이 방향 백오.
그 저를 보라색.
세컨집 가는 거 아니야? 세컨집, 세컨집이 저기 있어.
쓸큰 집 쏜다, 쏜다.
있어요. 적도 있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지마, 세컨집.
쳐다도 안 볼게요. 아, 쳐다는 볼게요.
여기 빨간 핑이도 저기 있어. 빨간 핑이도 저기 있어.
차 저거 쏘면 터질 듯? 내렸다.
그냥 앞에서 걸어왔어요.
확인, 확인, 확인.
하나 기절이요.
붙을게.
인천이 쪽으로 백업 가자.
인찬이, 인찬이 쪽으로 붙는 중.
백업.
없어요.
백업이 백업이라 나.
나머지 없어요. 나머지 없어요. 쓸큰 집 안에, 쓸큰 집 안에. 예.
내가 가고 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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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고 있어.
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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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캐릭터가 붙고 있어.
나 아예 오른쪽으로 돈, 아, 집으로 돌아갈게, 집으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더 안 가도 돼.
상세하게 일로 넘어갔거든요, 형님. 노, 노란 핀. 완전 돌아서 뒤로. 한 넘어.
우리 가까운데? 아, 저기 있다.
야, 야, 아씨, 뺐어 뺐어.
아, 빠지자 했잖아.
잠깐 정찰한다고 갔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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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찬아 붙어줘 이쪽으로.
걔 기절, 기, last one, last one, last one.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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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어.
쏘리 쏘리. 아, 잠깐 보러 갔다가.
다 죽인 거야?
아, 빠지, 예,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예, 바로, 바로 킬 떴어요. 저, 갑니다.
오십오? 이백오십오? 백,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어, 이, 사배율 있는 사람, 사배율.
나 배율 있어.
이백오십오 나무 뒤에 보이십니까?
핑을 찍어, 핑을 찍어. 뭐 이백오십으로 핑을 찍든지 뭐 몇 미터든지 그런 것도 얘기 좀 해봐.
백 미터 이, 이, 아, 멀다고 했어요, 아까. 이백 미터.
엄청 멀어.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많아.
아, 보인다, 보인다. 한 발, 두 발. 기절? 하나 더 기절.
또, 또,
오른쪽.
나무에도 있어요.
아니, 또 여기를 다 보고 있냐? 우리? 아, 뒤에 안 봐? 다 여기 오냐, 또? 없어. 고자야, 고자.
쟤네, 쟤네 들어와야 됨.
자기장 시작됐고요.
스나파츠가 하나도 없네.
구상 많은 사람?
저 다섯 개.
또 구상 한 개.
구상 좀 나눠, 나눠줘라.
예. 컨실형은 몇 개 있어요?
나도 다섯 개.
형 같이 계세요. 제가, 제가 대시경 드릴게요.
쟤네 와야 됨, 어차피. 나무 뒤 힐 중.
형 구상 한 개라고요?
차 온다. 차 소리. 주위에 차 소리 들린다.
그대로 형, 그대로, 그대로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쏜다. 여기 쏘인다.
뒤에, 뒤에 뒷각 잡혔어요. 아,
지금 언덕이 우리 그 우리가 아까 있던 자리.
예.
네, 엠방향.
확인, 확인, 확인. 원 바뀌었어요.
우리 원 한 번 더 걸쳤어.
기장, 예, 한 번 더 걸쳐요.
우리 원 한 번 더 걸쳤어. 차 옮길 수 있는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돌렸거든요? 예.
아.
지금 타고 탈, 탈출을 할까요? 연막, 연막?
차, 차 빼봐. 차 뺄 수 있으면 빼봐. 필요할 수도 있어.
연료 소, 아, 연료 없대, 씨.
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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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에스이, 에스이 둘. 에스이 둘. 언덕 밑에 능선. 셋이냐? 오케이, 셋. 어, 뒷각부터 확실히 봐. 뒷각부터 확실히 봐. 어, 내가 보고 있어. 내 쪽만 딱 보지 마요.
이거 볼게요.
오케이, 제가 보고 있음.
얘 온다. 삼백삼십오.
형, 엔더블유 주황색 일 층 집, 일 층 집 위에요. 뒤에, 그 뒤쪽에 있었거든요, 형님. 예, 그쪽으로 보였어요.
어.
야, 담벼락에 붙었다.
저 담벼락 세이브야, 참고로.
어느 담벼락.
저 담벼락 세이브야.
저 담벼락에 붙으면 안 되는데?
차고집 바로 앞에 있는 담벼락 오른쪽. 핑 찍어줄게, 여기. 빨간 ping.
뒤에 나무 가까워진다.
우리, 걔네 뒤에 말고 앞에서도 세 명 가까워지거든요, 지금.
에스이?
에스이, 예, 에스이 세 명 가까워지고 있어요, 형님.
예.
걔네들, 걔네들 좀 잡아야 되는데? 에스이 걔네들 잡아야 돼.
걔네들, 걔네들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화면 기절.
아, 대시경 나이스.
에스이죠.
저기, 저기.
백육십오는 사망, 클리어.
아깝다.
백육십오는 클리어.
얘네 양각 잡혔다.
야, 빨간 핑. 아, 양각 아니야.
아, 양, 저, 제가 양각이에요, 지금.
네가 뒤로
확인.
자, 지금 이 방향 쪽에서도 있거든요, 능선 너머로. 그래서 제가 양각이라 뺐거든요.
초밥집도 있거든. 어.
그, 일단 확실히 해야 될 건 초밥을 마무리해야 돼요.
초밥 한 명, 나 한 명밖에 못 봤거든.
초밥 하나 기절시키고 하나 제가 죽였어요. 한 명은 몰라요.
하나 더 있어.
예, 하나는 몰라요.
붙었다. 나왔다. 들판. 들판. 컷. 야, 이제 뒤만 보면 돼. 뒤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밑에도 있어. 여기 에스 백육십오도 있어.
백육십오 제가 마무리했어요. 제가 마무리했어요, 아까.
아니야, 마무리가 아니라 한 마리 더 있다니까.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아니요,
더 있어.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다니까.
마지막 사망, 사망 떴다니까요? 백육십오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백육십오는 사망 떴어요.
알았어, 알았어.
예, 사망.
그렇게 알고 있을게. 그렇게 알고 있을게.
지금 이 방향 육십, 칠십오 사이에 능선.
자, 이제 자기장, 자기장 출발이고요.
그쪽이.
우리 빼고 앞.
쟤네 또 다른 애랑 싸우네.
어, 바로 코앞에 한 명 왔다. 코앞에, 어.
확인, 확인, 확인.
Kill, kill.
우리 빼고 넷.
피치 없게나.
발견.
피치 오는 중.
아우, 뭐야. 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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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컨시, 컨시리 쪽에래. 컨시리 쪽 연막 좀 쓰지.
백오, 백이십.
백오, 백이십.
하나 올라와요. 육십, 칠십오, 육십, 칠십오 하나 돌.
나 봤어, 봤어.
백이십 에스이 하나.
봤어, 봤어. 한 대, 해도 한 대.
트로이카 왼쪽 각, 어, 옆치기 각, nice.
삼쪽.
형님 돌 두 명이요.
네.
형이 오른쪽 근처, 그, 두 마리. 백구십오, 이백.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Last, last, 게, last, 야, last, 야, last.
Nice.
아.
잡았어.
와, 지민이 형 진짜 정말 잘한다. 와.